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56주년을 맞이하여 그 뜻을 기리고자 이에 표창장과 부상을 드립니다. 2025년 11월 21일 가톨릭대학교 대전성모병원 병원장 강정. 표창장 제3564호 관리관 김영준.
더 귀하고 값진 분들이 바로 여러분임을 다시금 기억합니다.
우리 가정과 저의 건강을 지켜준 병원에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좋은 병원이 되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35년 전 철없고 아무것도 모르던 저를 지금의 이 자리까지 성장시켜 주신 선배님들과 특히 어려울 때 같이 함께 해주고 기쁠 때 함께 웃어준 느레랑 식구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느레랑 화이팅!
얼떨결에 10년이 벌써 지났는데요. 그동안 제 모난 성격도 잘 받아주시고 제 환자들을 제가 온전히 치료할 수 있게 모든 주변의 간호부부터 시작해서 내시경실, 외래, 그리고 전담 간호팀까지 모든 도움을 제가 잘 받아서 이렇게 10년 무사히 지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20년, 30년 더 열심히 열심히 잘 하라는 의미의 상으로 제가 이해를 하고 더 열심히 환자 진료에 더 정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정형외과를 우수부서에 선정해 주신 병원 당국께 감사드립니다. 저희 의국원들 모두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성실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정형외과 모두 화이팅! 화이팅!